이 땅에서는 피니시 라인이 없다는 거죠. 예수께서 여러분과 제 인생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뛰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뛰었는데 우리 같은 쫄따구에 일로무상하리요. 뛰어도 단내나도록 뛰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어떤 경지에 올랐다는 사람은 아직 미성숙한 겁니다. 그건 미성숙한 겁니다. 달리고 있는 사람이 성숙한 거죠. 대학생 때 이, 이, 삼 학년 때 사회과학책 한 두 권 읽고 세상의 역사를 다 꿴 듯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나 이 세상의 역사를 뒤집어 놓는다 이러고 나서 데모하잖아요. 그 다음 결혼하고 애 하나 낳아봐. 월급 많이 주는데 쫓아다니잖아. 그때부터. 애들 유치원 보내느라고. 그 삶을 그때부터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삶을. 그래서 그 성숙한 그 성숙, 성숙하다는 거는 늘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성숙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아, 십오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건 십삼, 십사 절 얘기하고, 혹, 여러분이 혹시 무슨 다른 것을 생각한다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그 성숙, 성숙의 길, 늘 뛰어야 한다는 것, 그리스도를 향한, 그리스도의 지식을 향해서 늘 뛰어야 한다는 것 말고 다른 어떤 성숙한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 그, 여기 뭐라고 겸손하게 좀 썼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나타내시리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향한 지식을 위해서 늘 뛰라고 그러는데, 아, 아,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어. 다른 방법이 있어. 그래서 무슨 어, 어떠한 그 special methodology나 노하우가 있는 듯하게 생각하는 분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방법을 써야 그 영적 성숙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보면 대부분 어, 어, 어떤 무슨 그 특별한 집회에 간다든가 어떤 특정한 인물을 찾아간다든가, 아, 이분들을 보면 대부분 어떤 얘기이고 어떤 내용인가 하면 쇼트컷입니다. 쇼트컷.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건 평생 뛰어라예요. 근데 그분들이 얘기하는 것은 어, 짧은 길이 있다. 쇼트컷이 있다. 그러니까 잔머리를 굴리는 거죠. 영적 잔머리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조심하고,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나타내시라는 얘기는 알 때가 있을 거예요. 시간이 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 영적 성숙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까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아, 어떠한 그 속성 과정을 거치지 않았을 겁니다. 앞으로 주님이 부르시는까지 어떠한 그래프를 그리면서 올라갈 수는 없, 올라갔을지, 올라갈지 알 수 없으나 아, 여러분은 절대 쇼컷이 있다는 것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뛰고 있습니다. 지금 영적 거장인 사도 바울도 뛰고 있어요. 그래서 늘 기억하시는데 내가 지금 달리고 있다는 그 사실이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 성숙에는 은퇴나 졸업이 없습니다. 언제가 졸업이에요? 예수님 만나는 날이 졸업이에요. 우리 그 여기 등 영적 성숙의 라이트에는 늘 뭐가 켜져 있어야 되냐면 on air 하고 늘 방송 중이어야 돼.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교통하는 그 불이, 빨간 불이 늘 켜져 있어야 돼. on air. 이 꺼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 우리 어, 그 Back to Basics에서 배웠던 Titus 노아 형제 기억하십니까? The grace of God which brings salvation. 그죠? 거기 두 appearance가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재림이 나오는데 그때 경건치 않은 것에 대해서 no하고 경건한 삶을 살라고 그러는데 그 motivation이 뭐예요? While we wait for the glorious hope, blessed hope, the glorious appearing of great God and Savior. 성숙하는 그 motivation이 뭔가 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머릿속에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졸업이나 안주는 없는 거죠. 보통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신앙의 깊이를 얘기할 때 저 사람 신앙 좋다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보통 activity로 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그 모임에 하나도 안 빠지고 기도의 그 길이가 길고 minimum 한 시간 이상 하시는 분, 그 다음에 다 팀에 들어가서 봉사하시는 분, 이런 여러 가지 스펙들이 쌓이면 우리가 얘기하기를 야 저분 믿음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런 믿음이 좋은 분들, 어, 근데 성경에는 믿음 좋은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좀 성품적으로 얘기해요. 그러면 쉬운 말로 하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믿음 좋은 분들 중에서 좀 드센 분들이 많아요. 그, 그 눈에 일단 불을 켜고 누가 그 standard에 도달하지 않았는가 찝어내는 경찰관 같은 이미지란 말이죠. 경찰관 같은. 근데 그 본질에 관해서는, 복음의 본질에 관해서는 사도 바울은 천사도 지옥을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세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인 어떤 그, 그, 그 비본질적인 거나 어, 복음의 근간을 흔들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인내하고 기다려줍니다. 그러니까 성숙한 사람의 한 가지 표시 중에 하나는 누가 더 참느냐 이겁니다. 아이들의 특징은 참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죠? 특별히 누구네 집 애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은 먹을 것만 나오면 참지 못하는 <clears throat> 꼭 달라붙어서 먹어야 되는 사람, 어른도 참지는 못하죠. 근데 비록 속은 참지 못하지만 어른이잖아요. 그래서 좀 어, 눈, 계속 눈은 거의 가 있지만은 <clears throat> 좀 그래도 좀 그 어, 안면이 좀 그거 되지 않도록 좀 기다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교회에서 어떤 사안이 있을 때 누가 성숙한 사람이냐, 이 일을 잘 해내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 아니고 어, 더 많이 참아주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게 쉽지 않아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분이 성숙한 사람. 가장 큰 참음의 대표적인 예가 뭔지 아십니까? 할 수 있는데 하는 것은 어, 굉장한 능력입니다. 할 수 있는데 참는 것은 아, it's amazing. 그거는 웬만한 내공이나 고수가 아니면 쉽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참음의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예수께서는 달려서서 어, 한 번 기합이면 못이 빠질 수 있습니다. 이게 박혀있는데 밑에서 뭐라고 야지 놓고 그러면 아유 저거 정말 하면은 못이 빠져서 그 사람 머리에 박힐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성룡이 나오는 영화를 봤더니 그 뭐야 수박을 딱 잘라갖고 바늘에 두고 손으로 딱 하니까 수박씨가 쫙 하고 나가더라고요. 적들의 눈에 박히는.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매달려 계시겠어요? 근데 그 참음은 여러분이 능력이 있다면 거기 매달려 계시겠어요? 그 벌거벗은 비굴의 죽음을 하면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날 따라오려거든 매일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해요. 그게 뭐예요? 날 보고 얼마나 많은 얘기를 하겠어요, 주변에. 그걸 참으면서 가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대단한 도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참는 거 만만치 않습니다. 많이 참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근데 계속 달리고 쫓는 자의 특징이 뭔가 이거죠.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달리고 쫓는 자의 특징이 뭐냐? 달리지 않은 자와 달리는 자의 그 차이점이 뭐겠어요? 어떻게 뭘로 나타날 것 같습니까? 뭘로 나타날 것 같아요? 이게 한 사람 여기 앉아있어요, 이렇게. 한 사람 계속 뛰어. 그러면 뭐, what happened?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거리가 차이가 나는 거지. 한 사람 뛰어, 한 사람 주저앉아 있으면 거리가 차이, 어? 차이가 나는 거죠. 디모데전서 사 장 가보십시오. <clears throat> 디모데전서 사 장, 음, 이 바울의 거의 유언 같은 거죠. 음, 젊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목회를 맡기면서 목회 서신이라고도 별칭이 붙어있는 것이 디모데서인데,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을 제가 읽습니다. 누구든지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대하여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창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으로 말미암아 받은 것을 조심 없이 말며, 그 다음 거 잘 읽어보십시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삼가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어, 흠을 보이지 마라. 네가 완벽한 사람처럼 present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십오 절 보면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뭐라고 썼냐면 Everyone may see your progress. 기독교인들이 할 수 있는 그 특별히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큰 실수 중에 하나가 나는 흠이 없다는 것을 pretend하는. 작년과 올해가 progress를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디모데는 목사입니다. 올해 유월에 제가 왔는데 내년 유월에 저의 영적 수준의 progress를 보이지 않으면 저는 뛰지 않는 사람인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작년과 지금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progress가 있었느냐 이거예요.
Let everybody else see your progress. 뛰는 사람은 progress가 있죠, 당연히. 작년에 여기였었는데 올해 여기 와 있으니까. 이 디모데에게 어, 권면하는 사도 바울의 이 말은 지금 빌립보서의 말과 거의 맥을 같이 하는 것이죠. 계속.